특정 분야를 법률을 학습시키고 금융을 학습시키고 반도체를 학습시키면 GPT-4보다는 똑똑해지는 거죠. hallucination 문제나 질문하면 대답하는 현실성 문제 같은 게 있잖아요. 근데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두세 가지가 있어요. 자, 이제 반도체 얘기를 좀 들어가 볼게요. 특히 에런님 최근 들어서 반도체 관련된 얘기를 많이 해주시기도 하셔서 이 장표는 좀 몇 년 되긴 한데 여전히 유효하다고 보거든요. 여전히 공학도한테 굉장히 익숙한 로그 10입니다. 사실은 공학도한테는 로그 10과 그 다음에 우리가 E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연로그나 자연지수에 해당이 되는 게 참 신기해요. 이런 게 작동된다는 걸 보면. 그 다음에 이진수죠. 로그 E나 뭐 E의 n승 같은 형태.
네네네.
하여튼 그 로그 10으로 보면 희한하게도 이게 선형적이에요. 그래서 전 더 신기해요.
그러니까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저렇게 <laughs> 하고 있으니까 참 신기하더라고요.
누가 시키지도 않는데 선형적이에요. 로그 10을 보면.
네.
그러니까 되게 신기한 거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게 기존에 제가 아까 트랜스포머 이전의 AI 모델들이고요. 그거에 대한 속도고 지금 2배 제가 커졌던 트랜스포머 이후의 발전 속도입니다. 2배 빨라진 거고 그 얘기는 아까 10의 자승이니까 100배 빨라진 거예요. 문제는 요게 뭘까요? 요게 메모리 반도체예요. 이 갭이 지금 얼뜻 보면 야, 이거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라고 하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서 여기서 보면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이에요. 그럼 10의 4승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무어의 법칙을 무시하려고 만들어 놓은 게 한 판에서 집적도를 높이지 못하니까 이 판을 위에다 쌓아 올리는 거죠. 이제 뭐 8개니 12개니 16개니 이제 쌓아 올려가겠죠. 근데 그럴수록 더 비싸지고 더 난이도는 올라가는 거죠.
네네. 음.
삼성전자의 뭐 HBM 수율이 20%밖에 안 된다는 소문도 있고 뭐 그렇던데 제가 정확한 건 모르겠습니다. 그게 그만큼 어려운 거를 하이닉스가 해냈다는 게 참 놀라운 거죠.
네.
결국은 그것도 과연 20단, 30단 쌓아놓을 수 있을까요?
지금
양산과 비용과 품질을 맞출 수 있냐.
그래서 HBM 자체가 물론 뭐 이제 본딩 기술이라던가 뭐 패키징 기술 자체도 이제 뭐 발전이 되겠지만도 현재 저렇게 AI가 가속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아, 이 메모리가 과연 궁극의 메모리 형태의 폼 팩터는 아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항상 늘 갖고 있을 수밖에 없는 게 너무 비싸게 만들 수밖에 없는 현 구조가 뭔가 혁신적인 기술이 있어야 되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은 이제 이미 시작이 된 건데 GPU 코어들하고 메모리를 아예 그냥 한꺼번에 찍어내는 걸 지금 시작을 한 거잖아요. 근데 사실은 넓게 보면 이게 neuromorphic 칩이에요. 사실 우리 뇌가 연산자하고 메모리가 따로 있지 않거든요.
음,
근데 지금도 우리는 폰 노이만 세상에 살고 있으니까 연산자들을 우리가 ALU라고 얘기하거든요. Arithmetic Logic Unit이라고 하는데 결국 우리가 코어라고 얘기하는 게 ALU의 개수라고 보시면 되는데 뭐 CPU는 기껏해야 뭐 40개 이 정도 들어있는 거고 GPU는 2000개, 3000개 들어있는 거죠.
그렇죠.
근데 중요한 것은 연산하는 애와 그 다음에 기억하는 애를 분리시켜 놓고 그 사이를 버스로 연결해 놓고 그 버스를 통제를 하는 peripheral들과 컨트롤러를 두겠다라는 게 이게 폰 노이만 박사가 제시한 아이디어를 이게 몇 년인지 아세요? 1950년대 초반이에요. 70년 된 기술이에요. 70년.
네.
그러니까 그걸 아직도 쓰고 있는 거죠. 근데 그러면 neuromorphic 칩은 뭐냐?
그렇죠. 예.
메모리, 우리 뇌가 메모리하고 따로 그래도 기억하는 공간이 있지만 그렇다고 그 자체에 해당이 되는 게 완전히 분리해서 버스로 연동돼 있는 구조는 아니죠. 그러니까 그렇게 구성하자라고 하는 건데 아직은 그게 전통적인 메모리와 CPU를 또는 ALU를 분리시켜서 효율성을 높여놨었던 아키텍처를 이겨내지는 못하고 있는 거죠.
그쵸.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가져가고 있는 방향을 보면은 과연 메모리하고 ALU를 분리시켜서 bandwidth라는 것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거죠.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거는 대부분의 보면은 저 주파수가 기가헤르츠예요.
음.
대부분의 우리 clock 속도라는 걸 보면 기가헤르츠들이잖아요. 근데 기가헤르츠면 얼마나 빨라요. 그 기가헤르츠가 뭐냐? 데이터를 보내고 받으려면은 동기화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보내주는 clock의 minimum 단위잖아요. 이게 결국은 속도가 되는데 혹시 우리 뇌의 뇌파의 평균 주파수를 아세요? 놀랍게 느려요. 평균을 내면은 60Hz예요.
어.
상상을 하기 힘들 정도로 느리죠. 100Hz가 안 돼요. 그래서 우리 눈이 볼 수 있는 것도 눈이 아니라 뇌가 볼 수 있는 건데 아무리 빨리 봐도 30프레임을 넘지 못하는 거죠.
음.
뇌 전체가 감당 가능한 주파수는 60Hz, 빠른 게 100Hz, 120Hz 그래요. 그러니까 그렇게 느린 애가 작동될 수 있도록 하는 원리는 있는 거거든요. 지금 폰 노이만 방식의 clock을 빼갖고 clock으로 모두 동기화를 시켜서 보내고 받게 하는 병렬 처리 방식으로는 불가능하다고 보는 게 맞죠.
음.
그걸로 메모리가 작동되고 있고 그걸로 GPU가 작동이 되고 있고 그 갭은 더 커지고 있는 거고, 그럼 어떻게 될까?
음.
그 아키텍처에 기반을 한 거에 대한 한계로 보고 있는 거예요. 이게 FET based GPU가 도대체 언제까지 갈 수 있냐는 거예요. FET는 FET이라고 부르지만 쉽게 얘기하면 실리콘 위에다가 게이트를 형성해서 만들어내는 그런 반도체 기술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면 대표적으로 MOSFET만 하더라도 그렇고요. 어쨌든 기술의 핵심은 뭐냐면 이 FET에서 gate length라는 것을 얼마나 줄일 수 있냐는 거예요.
그쵸. 미세공정화를 어떻게 얼마 줄일 것이냐.
예. 뭐 5나노냐 3나노냐 하는 것들은 지금 우리가 여기에 와 있는 거거든요.
예.
지금 계속 줄여간다고 해요. 더 줄일 수 있을까요? 불가능해요. 그거를 줄이는 게 속도거든요.
그쵸.
결국 속도를 높이는 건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미세 공정으로 더 작게 만드는 것과 clock 속도를 높이는 거예요. 그럼 clock 속도를 높이고 gate length를 줄여가지고서는 FET의 gate length를 줄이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그걸 점점 더 빠르게 하면요. 양자역학적으로 보면 모든 게 tunneling이 생겨버려요.
그러니까 아예 구동이 안 되겠네요, 결국은.
구동이 안 돼요. 그러니까 양자 세상으로 그냥 들어가 버려요.
예.
그러니까 불확정성 원리하고 tunneling이 생겨버려서요.
컨트롤이 안 될 거 아니에요.
도대체 담아둘 수가 없어요. 전자를. 그냥 어떤 장을 걸어서 하냐고 상관없이 그냥 tunneling이 다 발생될 가능성이 커요. 통제가 불가능한 거죠. 그게 언제라고 보고 있냐? 계속 줄어든다 그러면 clock 속도 높이고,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FLOPS를 로그 10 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10의 14승계 이상 넘어가고 15승계가 맥시멈이라고 보는 거예요.
음,
어떻게 더 작은 gate length를 가지고서 속도를 개선하면서 발열도 줄이면서, 왜냐면 빨라진 발열이 높아지거든요. clock 속도를 높이면. 그 두 가지 요소, 그러니까 clock 속도를 높이면서 동시에 gate length를 줄여가는 함수가 이 함수거든요. 이 함수도 마찬가지.
음,
이 함수가 뭐냐? 더 작게 만들면서 clock 속도를 높이는 거예요. 지금 3D 구조로 가져가도 이 상태를 넘어가면은 여기선 통제 불가능하다고 보는 거예요.
음,
어떤 사람들은 여기가 한계라고 보는 거고요. 그럼 언제쯤 오냐?
음.
2027년도에. 어떤 사람은 여기까지 버틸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2038년까지 가는 거죠. <laughs> 평균 잡으면 이 정도쯤 되는 거고요.
그게 이제 공학도가 바라보는 fat give나 FAT 그 MOS를 쓰냐 뭐냐 하는 걸 떠나가지고서는 전망해 본다면은 이 이상 넘어가는 건 GPU가 더 빨라지고 더 대규모가 되는 건 불가능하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어쨌든 우리한테는 적게는 5, 6년에서 많게는 뭐 10년 정도의 시간이 남아있기는 해요.
기업 단위로 보면은 사실 진짜 얼마 안 남은 거잖아요.
그러면 네,
뭐 적어도 3년 전은 미리 개발하고 있고 막 이렇게 하는데, 채널에서 여러 번 다루는 영상들 중에서도 뭐 최근 소식들 많이 전해드리긴 하지만 아무래도 이제 공학 기술 관련돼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좀 장기적으로 보는 관점들이 있거든요.
네, 네.
예를 들어 뭐 양자 컴퓨터라던가 아니면은 뭐 neuromorphic 같은 경우에도 그런 것들이 지금 이제 그 절대 안 된다라고 막 이렇게 댓글을 주신 분들도 많고 그렇게 하긴 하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폰 노이만 아키텍처는 이제 70년 동안 이렇게 집약적으로 굉장히 발전이 잘 되어 온 모델이고, 좀 늦었지만도 그래도 지금 이제 시도한 여러 가지 이제 컴퓨팅 기술들이 결국은 이런 수요가 있다고 하면은, 소화가 된다라고 하면은 결국은 이쪽으로 많이 또 연구가 되고 또 개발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항상 들더라고요, 저는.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말씀하신 것처럼 물론 실리콘 갖고 또는 유리기판 위에 그것들을 기존 반도체 공정이나 반도체 기술과 우리가 알고 있는 물리학 범주 내에서 이 장벽을 더 멀리까지 늘릴 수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우린 여태까지 늘 그걸 해왔으니까요. 뭐 20년 후면은 아마 전 세계에 기름은 바닥날 거라고 해도 여전히 기름이 펑펑 나오잖아요. 어떻게든지 간에 파가지고서는 증기해갖고 뽑아내잖아요.
<laughs>
우린 이거를 끝까지 끄집어 올릴지 몰라요.
음.
셰일가스 해내는 것처럼. 그런데 그래도 그거는 물리적인 한계는 있을 것 같거든요. 그 여러 가지 방법을 찾아내겠죠. 그런데 어쨌든지 간에 그거에 대응으로 뭐 neuromorphic 칩도 있을 수가 있고 완전히 다른 쪽은 생물학적인 관점에서 컴퓨터를 만들기도 해요.
네.
작년에 영국에서 만든 걸로 저한테는 되게 충격적인 거는 저희가 뇌세포를 배양할 수 있거든요. 네, 쥐의 뇌세포를 배양을 했어요. 그 뇌세포 배양할 수 있는 망 같은 거 위에다가.
음.
그리고 얘를 우리 AI 신경망 똑같이 예를 들면 deep neural network를 똑같이 구성을 해서 학습을 시켰어요. 이미지 인식하도록. Perceptron을 만들고 이 perceptron 수학적인 것을 많이 연동해서 수렴할 수 있도록 하는 방식이 아니라 실제로 신경세포를 배양을 해갖고 우리가 원한 식으로 네트워크를 구성을 해요. 그리고 여기다 학습을 시켜요. 그러면 학습할 때 얘는 지가 또 회로를 만들거든요. 이런 걸 우리가 신경가소성이라 그래요.
음. 음.
뇌세포는 지가 학습한 거에 따라 회로를 새로 만들거든요. 우리 뇌도 그렇고. 그게 또 다른 방식으로 제시되고 있기도 하고 또 그런 얘기를 하다 보면 생각나는 사람이 일론 머스크죠. 이런 것들이 저 경계면 도대체 2030년이 될지 2034년이 될지 이걸 더 늦춰서 2040년이 될지 거기까지 가는 거고 그거를 이제 소위 많은 분들은 singularity라고 얘기하고 있는 위치인 거죠.
네.
그러면 저 장벽을 우리가 넘어서게 되면은 진짜 singularity가 올지도 모르죠. 저 장벽을 못 넘었으면 singularity는 못 올 것 같아요. 대역폭과 메모리, HBM 메모리도 마찬가지예요. 얼마 전에 뭐 젠슨 황이 그 얘기 했잖아요. 아, 탐탁지는 않은데 정답은 없다, 아직까지. 이건 뭐 H100까지 나왔을 텐데 뭐 H100이든 B100이든지 간에 이것도 지금 이 함수예요.
아, 네, 그렇죠. <laughs> 네네.
로그 10 함수에서 그냥 선형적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네.
문제는 얘네들인 거죠. 이거를 지금 쌓아 올리는 게 예를 들자면 10단을 쌓아 올린다 그럼 요만큼 올라가는 거예요. <laughs> 100단을 쌓아 올린다 그럼 요만큼 올라가는 겁니다. 근데 이미 A100이나 H100 기준으로 보면은 기존에 있던 GDDR6X나 이 기준으로 보면 얼마 몇 칸이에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이에요.
네.
10의 5승만큼 차이가 나는 거거든요. 그러면 얼마죠? 10만만큼 차이 나는 거죠.
10만 배죠.
10만 배.
예.
그러니까 이거를 10만 개를 쌓아 올릴 수는 없어요. 병렬로. 기껏 지금 하는 게 10개 전후니까 그것도 대단한 거죠.
네.
10개 빠른 거니까. 근데 100배 빠르게 만들어야 돼요. 메모리를. 1000배 빠르는 어떻게 만들죠? 10,000배 빨리는 어떻게 만들죠? 고민이 많은 거예요. 그러면 메모리로 통으로 넣어버리면 어떨까 하는 생각들도 분명히 그 효용성이 있다고 믿어지기도 하는 거죠. 왜냐하면 그 bandwidth라는 걸 얘기하는 건 저 밴드가 뭘까요? 버스 밴드거든요. 저 GPU와 메모리를 주고받는 게 버스로 있으니까 이 버스 밴드를 PCI를 쓰냐 뭐냐 하는 아키텍처의 그 밴드는 뭐 때문에 또 한계를 가지고 있냐? clock speed의 한계를 가지고 있어요. clock 하나 할 때마다 데이터를 하나씩 보내기 때문에. 이 변수를 이해한다 그러면 아, 이게 메모리가 굉장히 중요하구나라는 걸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은 거죠.
음.
그래서 대한민국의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면 우리가 GPU는 못 만드는데 메모리는 전 세계 최고잖아요. 우리 못 만들면 딴 놈들도 못 만들어요. 우리가 10배밖에 못 만들지만 딴 애들은 10배도 못 만들잖아요. 10개도 못 쌓아 올리잖아요.
그쵸.
그럼 우리는 100개 올릴 수 있는 방법 찾고 1000개 쌓아 올릴 수 없는 방법을 전 찾을 거라고 믿어요. 이제는 미래 얘기를 하나씩 좀 해볼까요? 우리가 뭔 짓거리를 인공지능에서 하고 있는지 이 장표는 제가 많이 얘기를 해서 많은 분들이 보셨는데 그래도 한번 재미로 한번 좀 보십시오. 우리가 현재 생성 AI에서 뭔 짓을 하고 있다는 건 뭐냐면 어마어마하게 큰 파라미터를 가지고 있는 인공 두뇌를 만들고 그리고 걔한테 어마어마한 데이터를 학습을 시켜야 되는데 그러려면 어마어마하게 많은 GPU를 필요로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게 다 노가다고 돈이라고 봅니다. 이 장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포크레인 갖고 땅을 판다고 하면 다 노가다고 돈이잖아요.
음.
GPT-2는 이만큼 땅을 판 거예요. 요 위에 면적이 분야의 넓이 다양성이라고 보면 되고 깊이가 전문성인 거죠. 이거 하나 만드는데 지금 돈으로 보면 한 5억에서 10억이면 만듭니다. 지금 비용으로. 누구나 GPT-2 정도는 만들어요. GPT-3 만드는데 데이터 구축 비용까지 포함해서 그 당시에는 거의 한 500억에서 1000억 사이 들었거든요. 학습 한 번 하는데 한 60억 들었으니까.
음.
근데 데이터 수집하고 뭐 한 것까지 생각을 하면. 근데 지금은 제가 보기에는 모든 비용이 낮아져서 한 4, 3, 4년, 3년 동안에 또는 2년 반 만에 한 30억 있으면 30억에서 40억이면 GPT-3 정도 만들어요. 오픈 모델도 많이 나와서요. 라마 같은 케이스죠. 그럼 GPT-4 수준 만들 수 있냐? 이게 쉽지가 않아요.
음.
GPT-4를 만들 때는 오픈 AI조차도 한 번에 돌릴 수가 없었어요. 그 파라미터 개수에 그 많은 데이터를. 그래서 이렇게 나눠서 땅을 팠어요. 물론 이거를 대중화시키고 작은 모델도 이렇게 많이 땅을 파서 하면 성능이 늘어난다라는 것을 미스트랄이라고 하는 프랑스의 회사가 MOE 기술을 갖고 증명을 했어요. MOE는 Mixture of Expert의 기술이에요.
뭐 이런 식으로 발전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어쨌든 분야의 넓이도 넓혀가면서 깊이 있게 들어간데 GPT-4는 지금 GPT-4 수준 만들면 얼만큼 돈이 들까? 기술이 있다는 전제하에서 대략 추정으로는 5천억 내외면 충분히 만들 수 있지 않을까 봐져요. 근데 문제는 운영 경비입니다. 운영 비용이 수조 원이 드니까요, 현재. 참 쉽지 않은 거고, 대한민국에서 그러면 수조 원을 이 비즈니스에다 투자할 만한 배짱이 있는 분이 계실까 하면 없다고 보고요. 두 번째는 기술이 있냐, 그것도 또 다른 얘기죠. 그래서 대한민국에 있는 스타트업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있는 스타트업들은 뭔 짓을 하고 있냐? GPT-2 수준은 오픈 소스들이 있거든요, 많이. 그러니까 오픈 소스를 가져다 본인들의 데이터를 갖고 학습을 하고 fine tuning을 해요. 이런 거를 small language model 또는 SLLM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small large language model, 그 말이 안 되잖아요. small이면서 도대체 large는 될 수가 없으니까.
네.
그래서 저는 그냥 SLM이라고 불러요. Small language model이라고.
SLM.
그거는 사이즈를 보면 보통 10 billion 이하입니다. GPT-2 레벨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정도는 누구나 다 학습할 수가 있어요. 학습을 시킨 다음에 문제는 거기다가 데이터만 있다면, 장비만 있다면 해요. H100 장비 한 장만 있어도 해요. H100이 지금 뭐 한 3억 정도 하니까, 2, 3억 정도 하니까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러고 나면은 여기다 fine tuning 하면 이렇게 깊게 들어가는 거죠. fine tuning은 전문성을 시킨다고 보시면 되니까요. 넓게 못 가도 중학교 때까지 공부한 애를 그 분야로 쫙 깊게 들어가면 대학생까지는 가는 거예요. 그 분야로는. 근데 갑자기 어떤 큰 회사들이 경쟁이 들어가면서 오픈 소스는 아니지만 오픈 모델을 내놓기 시작했어요. binary로 모델 자체를. 그냥 갖다 쓰면 돼요. 대표적인 게 라마3죠. 라마3는 모델을 그냥 가져오면 돼요. 내가 학습할 필요는 없어요. 파운데이션은. 그래서 오픈 모델을 파운데이션 모델로 가져온 다음에 fine tuning만 시키면 돼요. 그럼 이렇게 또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GPT-3가 고등학교까지 학습한 거에다 이렇게 학습해서 대학교, 또 조금 더 하면 대학원생 간신히 넘어가는 거죠. 요게 지금 전 세계의 스타트업들이나 국내 AI 기업들이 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몇몇 회사들은 GPT-3 모델 자체를 만들기도 해요. 예를 들면 저희 회사 같은 데나 아니면 LG나 국내로 봤을 때는 또 클로바 X 같은 데는 자체적으로 GPT-3 모델 학습까지는 간 거예요. 수십억에서 수백억을 써서. 그리고는 깊게 이렇게 또 들어가는 노력을 하려고 해요. 모든 면에서 봤을 때는 GPT-4 수준엔 도달을 못해요. 그렇지만 특정 분야를 법률을 학습시키고 금융을 학습시키고 반도체를 학습시키면 GPT-4보다는 똑똑해지는 거죠. 이거를 기업 용도나 그 도메인으로 깊숙이 들어가면서 생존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형태가 현재 AI에서 large language model을 포함한 생성 AI에서 전문성과 domain specific하게 깊게 들어가서 생존을 하려고 하는 스타트업의 몸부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몇몇 문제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hallucination 문제나 질문하면 대답하는 현실성 문제 같은 게 있잖아요. 근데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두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뇌를 더 크게 만들면 돼요. 그리고 더 많은 데이터를 학습하면 되고요. 두 번째, 벡터 차원을 늘리면 돼요. 근데 문제는 이게 모두 다 돈이거든요. 그러니까 참 쉽지 않은 문제들이에요. 그래서 최근 들어서 선택하고 있는 게 바로 RAG라는 기술이에요. RAG 우리 안될공학에서도 여러 번 말씀을 해주시긴 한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근데 그걸 제가 조금 더 쉽게 설명을 드리면 이래요. 법률적으로 저작자가 공표되지 아니한 미술 저작물, 건축 저작물 또는 사진 저작물의 원본을 양당경을 어쩌고저쩌고라는 게 문서 1번이에요. 문서 2번, 3번, 4번이 있습니다. 검색은 뭐냐? 이 문서로부터 tokenizer라는데 보통은 형태소 분석이라는 걸 해요. 단어를 쪼개요. 그래서 저작권이라는 건 1번, 3번, 4번의 문서에 있어요. 미술 저작물은 1번, 2번, 3번 문서에 있고 공표는 1번, 2번, 4번 문서에 있는 거예요. 이게 우리 책 뒤에 보면은 몇 페이지에 있어 라고 하는 걸 인덱스라고 얘기를 하죠. 색인이라고. 그 색인을 문서별로 하는 거죠. 그럼 제가 검색창에다가 저작권 and 공표 가로 열고 not source code라고 하면 tokenizer하고 검색을 해서 도대체 어떤 문서에 이 두 단어를 포함하고 소스 코드라는 단어를 포함하지 않느냐 하는 것들을 인덱스에서 찾아내고 그것들을 랭킹을 하게 되죠. 중요도 순으로. 그래서 1번, 4번, N번 문서가 있어요 라고 네이버, 구글에서 검색 결과를 문서를 랭킹을 해서 순서대로 보여주는 게 25년 전에 만들어낸 구글과 네이버의 검색 엔진인 거죠. 그리고 비즈니스 모델은 뭐냐? 여기다 슬쩍 광고를 집어넣는 거죠. 1번에다가 2등에다가. 이게 키워드 광고 모델이라고 보면 되고 구글의 성장의 기반에는 래리 페이지가 만든 PageRank 알고리즘을 통해서 도대체 1, 4번 문서보다 1번 문서가 더 중요한 이유는 뭐야? 라고 하는 건 소셜 네트워크 분석에서 많이 사용했던 hidden Markov model이라는 것을 빨리 분산 병렬로 연산할 수 있는 박사 논문 갖고 이제 차린 회사가 구글인 거죠. 그래서 더 좋은 문서가 더 위쪽에 나오도록, 더 중요한 문서가 위쪽에 나오도록 랭킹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검색 엔진의 가장 큰 문제는 뭐죠? 키워드를 내가 잘 선택해야 돼요. 예를 들면 자동차나 차나 카나 뭐 소나타나 제너시스나 다 비슷한 단어들인데 그걸 내가 and and로 넣어주거나 해야지 되는 거죠. 랭킹 알고리즘도 문제가 있고 더 심각한 문제가 있어요. 검색된 결과를 내가 일일이 클릭해서 사람이 읽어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떤 문서가 중요한지를 내가 판단해서 거기서 지식은 내가 학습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RAG는 Retrieval Augmented Generation의 약자예요. 쉽게 얘기하면 Retrieval Search하고 똑같은 뜻이죠. 검색 기반한 증강 생성 기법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쉽게 얘기하면 이래요. 문서들로부터 tokenizer는 똑같이 인덱스를 만드는데 아까 제가 벡터를 얘기했잖아요. 이 문서를 벡터로 변환을 해서 벡터 indexing에다 1번 문서의 벡터, 2번 문서의 벡터, 3번 문서의 벡터라고 해서 벡터들을 저장을 하게 돼요. 문서에다가. 그럼 제가 질문을 해요. 저작권자의 공표 없이 원본을 공개했을 때는 어떤 처벌을 받을 수 있어? 라고. 그럼 이 질문을 tokenizer에서 검색으로도 갈 수 있지만 얘 문서도 벡터로 바꾸는 거예요.
Embedding해서.
Embedding을 통해서. 그러면 벡터 인덱스나 벡터 데이터베이스에서 이 벡터랑 가장 관련성이 깊은 벡터를 찾아내는 거예요. 이 벡터 찾아내는 게 굉장히 빠르고 쉽거든요. 우리 코사인이라는 거 배웠잖아요. 벡터는 코사인을 통해서 벡터 similarity를 계산할 수가 있어요. 굉장히 빠르고 쉽게. 얼마나 이 벡터가 유사성을 가지고 있느냐 하는 것들이죠. 그러면 빠르게 의미적인 내용으로, 그러니까 키워드로서가 아니라 이 질문에 대한 의미 자체로서 가장 관련성이 높은 문서를 찾게 돼요. 그리고 이 문서를 키워드로 포함해서 re-ranking을 해서 청크라는 것을 선택을 하고, 중요한 건 내 질문과 내 질문을 통해서 찾아진 문서의 일부를 챗GPT나 저희 회사로 보면 루시아에다가 같이 던져요.
어떻게? 내가 이런 의미로 문서를 찾았거든. 이 문서에 답이 있을 거니까 너는 그 문서를 읽어보고 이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해봐 라고 LLM한테 던지면 LLM이 이 찾아낸 문서들을 벡터로 읽고 그리고 그 안에서 답을 찾아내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가 RAG라고 얘기해요. 최근에 퍼플렉시티가 한국에서 꽤 인기가 끌었죠. 퍼플렉시티가 하는 거고, 또 예를 들자면은 얼마 전에 오픈 AI가 GPT 서치를 만들어서 내놓을 거다라고 하는 그 뉴스 나오자마자 구글의 주가가 3%가 떨어졌거든요. <laughs> 그런 것들이 이렇게 작동되는 새로운 검색 기술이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에다가 이제 최근 핵심 기술로 나오는 건 Graph RAG예요. Graph RAG는 인간처럼 생각하자는 건데 문서들을 벡터로 하는 거 외에 이렇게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그래프라는 것을 생성을 해요. 그래서 저작권자는 미술 저작물을 만들고 양도자한테 양도할 수 있고 소프트웨어가 있고 뭐 무슨 이런 그래프를 색인을 하게 되면 사용자가 질문을 하면은 vector search 말고 그래프 search를 통해 가지고서는 re-ranking을 해서 LLM에다 이 자료하고 던지면 hallucination이 거의 제로가 돼요. 그러니까 거짓말 하는 게. 그래서 vector embedding만
이게 그거죠. 그래프 기반으로 노드랑 엣지가 이제 연관성 있는 것들을 기반으로 던져 올리니까 그냥 이제 vector embedding으로 확률적으로 그냥 가져오는 거에 대비했을 때 hallucination이 제로가 된다라고 이해를 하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이 논리적인 구조에 해당이 되는 것과 벡터와 그리고 문서라는 것을 몽땅 다 참조를 해서 얘가 읽고 답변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보면 이 RAG 기술을 썼을 때 보통 그냥 LLM만 썼을 때가 hallucination이 6% 7% 정도 되거든요. 거짓말하는 게 100개 문장 중에서 6개 문장에는 거짓말이 있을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대략. 그런데 RAG를 하고 나면 이게 3% 이하로 떨어져요. 그것만 해도 훌륭한 거죠. 근데 Graph RAG를 하게 되면 1% 미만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거의 엄청나게 줄어드는 게 되는 거죠. 이런 노력들을 하고 있는 게 바로 현재 어떻게 하면은 LLM의 거짓말을 줄여가면서 생산성을 높이냐는 거예요. 그래서 LLM한테 질문하면 답변만 그냥 나온다. 그러면은 밤에 이틀 동안에 밤새 가면서 열심히 공부해서 딱 갔어요. 밤에 꼴딱 돼서 좀 긴가민가하고 좀 뭐라 그러죠? 멍해요, 머리가. 그렇게 해서 시험 문제를 보면서 외워서 답변을 쓸 때 hallucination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그거든가 아니든가.
그렇죠.
근데 갑자기 교수님이 들어와서 야, 오늘은 open book이야.
네.
공부한 거 외에도 인터넷 검색도 되고 책 별표에서 다 해봐. 그게 RAG인 거예요. 거기에다가 이 오른쪽에 그래프 세기는 뭐냐? 심지어는 내가 기출 문제집을 요약해 놓은 책이 있어요. 그거까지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빨리 더 정확한 답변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LLM은 말씀드린 것처럼 빠르게 검색하고 벡터 검색한 걸 결합할 것뿐만 아니라 제가 예를 들면 컨닝 페이퍼를 만들거나 또는 내 선배들이 만들어 놨었던 지식들을 그래프로 만들어 놓은 걸 우리는 knowledge graph라고 얘기를 해요. 이 knowledge graph에 있는 정답들, 다시 얘기해서 기출 문제에 대한 족보까지 참고를 해서 거짓말을 하지 않도록 노력하는 기술로 발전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런 기술들을 우리는 neuro symbolic AI라고 얘기를 해요. Neural network 기술하고 symbolic AI 기술을 접목을 하는 거죠.